자, 93번 가볼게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물체가 있다. 이 물체의 시각 t는 0에서의 위치는 t는 0에서의 위치가 2고 시각 t에서의 속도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차례대로 3, 5, 20일 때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네요. 자, 1번. T는 A일 때 이 물체의 위치는 3이다 라고 했어. 물체의 위치. 자, 그러면 이 물체의 위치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처음의 위치에다가 처음에서부터 t가 2일 때까지 변화된 위치 변화량. 그것만큼을 변화시켜주면 그 다음에 t는 A에서의 위치가 될 거 아니야. 근데 t가 0일 때 위치가 2래. 그러면 0부터 A까지의 위치 변화량. 속도를 적분한 얘가 위치 변화량인데 얘의 값이 얼마냐 이 말이지.
3,
그럼 0부터 A까지를 봤을 때 넓이가 3이래. 근데 음수 쪽에 있잖아. 왼쪽으로 3만큼 움직였다 이 말이야. 그러면 2 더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래서 t는 A일 때의 이 물체의 위치는 마이너스 1이다가 맞는 거야. 마이너스 1.
3,
자, 2번. T는 C일 때 이 물체의 위치는 28이다. T는 C일 때 이 물체의 위치. 일단 뭐야? 처음에 위치 2에다가 0부터 C까지 얘가 변화된 위치 변화량을 더해주면 되는데 보니까 속도를 적분했을 때 뭐야? 0부터 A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마이너스 3이고 A부터 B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5고 B부터 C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마이너스 20이다. 이해돼? 그래서 0부터 C까지의 정적분의 값은 얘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3 더하기 5 해주면 마이너스 18 더해주면 마이너스 16이다 라는 게 나오겠지. 그래서 위치는 28이다 라는 거 틀렸습니다. 마이너스 16이 나와야 돼요. 3번. T는 0일 때부터 T는 C일 때까지 이 물체의 움직인 거리, 이동거리. 방향 생각하지 말고 그냥 실제로 움직인 것만 생각해봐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뭐야? 다 양수로 해서 더해준 값. 3 더하기 5 더하기 20. 그래서 28이 된다라는 거지. 처음 위치는 상관없어. 이동거리는. 처음에 2에 있든 0에 있든 중간에 움직인 거 똑같기 때문에 이동거리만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28, 18이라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3번. 4번. T는 0일 때부터 B일 때까지 이 위치, 물체 위치 변화량. T는 0일 때부터 T는 B일 때까지 위치 변화량이니까 0부터 B까지 VT, DT야. 그러면 0부터 A까지는 마이너스 3이고 A부터 B까지는 플러스 5니까 더하면 2가 되겠지. 위치 변화량은 맞다라는 거야. 위치가 아니라 위치 변화량이기 때문에 처음에 위치는 상관없습니다. 자, 5번 가보죠. T는 0일 때부터 T는 C일 때까지 이 물체의 운동 방향은 한 번 바뀐다라고 했네. 0일 때부터 C일 때까지 운동 방향 바뀌는 거 0이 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부호가 바뀌면 운동 방향 바뀌는 거지? 맞아? 두 번 바뀌는 겁니다. 5번은 틀렸죠. 정답은 4번입니다. 4번.
음,
됐니?
마지막. 마지막 있다. 마지막.